안녕하십니까, 임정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뼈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으로 제가 특별히 뼈 의상을 입도록 하였습니다. 짜잔! 자, 마음에 드시죠? 네. 자, 그렇다고 질병할 때는 제가 오장육부를 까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뼈 이름을 정확히 외우고자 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뼈 의상을 착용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뼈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아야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의 뼈 이름을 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얘 이름은 우리 학원의 골수라고 제 친구예요. 그래서 골수를 기준으로 뼈 이름을 하나씩 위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머리뼈 같은 경우에는 머리 뚜껑을 덮고 있는 것을 두개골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뇌 두개골, 얼굴뼈를 안면 두개골이라고 하게 됩니다. 뇌 두개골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퍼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위별로 6종 8개가 있는데요. 자, 저를 따라서 손으로 짚어가면서 뼈 이름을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뼈를 우리는 전두골이라고 합니다. 전두골. 자, 그리고 가르마가 있는 뼈를 두정골. 그리고 측두골, 후두골. 그리고 머리뼈를 뒤집어 보면 그 밑에 보이는 뼈인데요. 여기서는 안 보여요. 이 코 쪽에 있는 뼈인데 접형골과 사골이 있어요. 그래서 접형골, 사골 이렇게 하게 됩니다. 다시 접형골, 사골. 그래서 우리가 한 글자씩 외울 때는 어떻게 외우냐면 전, 두, 축, 후, 접, 사 이렇게 해요. 자, 같이 해볼게요. 전, 두, 축, 후, 접, 사. 아시겠죠? 이게 뇌 2개, 6종 8개고요. 기출로 계속 나왔는데 작년에는 안면 두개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면 두개골 같은 경우에는 코뼈, 비골이고요. 그리고 상악골, 하악골, 뭐 여러 가지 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서 이 밑에는 여기 쇄골이 있습니다. 양쪽에 쇄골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등짝뼈, 등에 보면 견갑골이라고 우리 그 때 밀 때, 때 밀어줄 때 이렇게 좌우 삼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견갑극이라고 해서 튀어나온 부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견갑극 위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돌아서 여기를 우리는 흉골이라고 부르게 돼요. 흉골 옆에는 늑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척추가 있는데요. 척추는 부위에 따라서 경추, 흉추, 요추, 천추, 꽁지뼈인 미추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다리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을 우리 몸에 붙이는 뼈를 상지대라고 해요. 그래서 이 상지대는 이 팔을 붙이는 것은 앞에는 쇄골, 뒤에는 견갑골이 상지대에 해당하는 뼈고요. 이 팔을 우리는 자유상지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여기를 상완골이라고요. 윗상자, 그리고 손목 완자에서 손목 위에 있다. 상완골이라고 하고요. 자, 손목 밑에 요 그 팔꿈치 밑으로는 뼈가 두 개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엄지 쪽에 해당하는 것은 요골이라고 하고요. 이 새끼 쪽에 해당하는 뼈는 척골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해부학적 자세 할 때 손은 어떻게 했어요? 해보세요. 손. 요렇게 썼죠. 이게 아까 운동 자세 중에 무슨 자세를 했죠? 회외라고 했죠? 자, 회외를 기준으로 우리 몸의 바깥쪽에 있으면서 엄지에 있는 것은 요골, 안쪽에 있으면서 새끼 쪽에 있는 것은 척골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헷갈리고 외우기 어려워요. 팔꿈치를 기준으로 여기는 척골, 요골, 여기는 요골, 척골 이렇게 되는데요. 나중에 실무할 때 굉장히 헷갈리는데 알기 쉽게 외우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배달시킬 때 어디서 시켜 먹어요? 여기요! 따라하세요. 여기요! 여기요를 척 하고 붙인다. 척! 자, 여기요! 척! 하지만 저는 배민입니다. 배민 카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요는 요골. 엄지 어디 있어? 여기 나와 있어 할 때 여기가 요골이에요. 요골과 척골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굉장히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팔 뼈까지 배웠고요. 자, 요 팔과 손을 연결하는 부위를 우리는 이수근이 아니고 요수근 해가지고 수근골이라고 합니다. 이 손목뼈에 해당하다 손숫자, 뿌리근자 써서 수근골이라고 하고요. 여러 가지 콩알 모양의 뼈들이 8개가 4줄씩 2줄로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손바닥뼈, 이 손바닥을 쫙 펴보세요.
손바닥을 폈을 때 이 부분이 수근골이 되고요. 여기 이 손바닥은 중수골이라고 해요. 중수골. 그리고 손가락뼈는 우리 미스의 수지할 때 수지골인데요. 수지골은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4개는 1, 2, 3, 세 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가까운 것을 아까 뭐라 한댔죠? 근위, 근위 수지골, 중위 수지골, 원위 수지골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팔뼈까지 했고요. 다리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뼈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팔뼈처럼 보시면 팔뼈처럼 긴 뼈가 위에 이렇게 있고 무릎 아래로 두 개로 나눠지게 돼요. 이 다리뼈를 우리 몸에 붙이는 뼈를 하지대라고 하는데 이 골반뼈가 하지대에 해당하게 됩니다. 하지대는 좌우에 관골이라는 뼈가 모여서 골반을 이루게 되고요. 골반을 이루는 이 관골을 이루는 뼈는 세 개의 뼈가 붙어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골반이라 치면 여기 이 부분은 손바닥 장자를 써서 장골, 그리고 여기는 부끄럽다, 이 부끄러운 치부다 해서 치골, 그리고 여기는 엉덩이, 앉았을 때 엉덩이가 닿는다 해서 좌골. 그래서 장골, 좌골, 치골이 모여서 하나의 관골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골반을 구성하는 뼈는 척추, 좌우 관골인데 관골은 장골, 좌골, 치골로 되어 있고요. 이 관골이 골반이 대퇴와 이걸 대퇴골이라고 하는 건 다시죠? 만나는 이 관절을 이루는 이 부위를 우리는 비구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비구와 관절한 이 뼈를 우리는 대퇴골이라고 하게 되고요. 대퇴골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볼록하게 들어가 있죠. 이거를 골두라고 하게 되고요. 보면 여기가 바깥쪽으로 튀어나왔어요. 이걸 우리는 대전자라고 하게 돼요. 안쪽으로 살짝 튀어나온 부분은 소전자라고 하게 돼요. 상완골도 사실은 튀어나왔는데 여기를 결절, 대결절, 소결절이라고 부르게 돼요. 이 뼈는 대퇴골 그림인데요. 여기가 대전자, 소전자에 해당하고요. 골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퇴골과 무릎이 만나서 이 관절을 이루게 되는데 이 뼈를 우리는 슬개골이라고 부르게 되죠. 그리고 무릎 아래에 두 개의 뼈로 나눠지게 되는데 몸 안쪽에 있는 뼈를 우리는 경골이라고 하게 돼요. 이것도 헷갈려요. 경골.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얇은 뼈를 비골이라고 불러요. 비골. 자, 아까 코뼈가 비골이라 했죠? 여기도 비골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단서를 볼 때 비골골절하면 많이 헷갈려요. 여길 말하나 다리뼈를 말하나. 아시겠죠? 그래서 질병 코드와 이런 거를 잘 보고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이건 어떻게 외우나? 우리 아파트를 지키시는 분 누구예요? 경비. 비경이 아니잖아. 경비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시작. 경비. 네, 경비, 요척, 경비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발뼈 같은 경우에는 발도 굉장히 다양한 뼈가 있습니다. 우리 발목뼈를 흔히 거골이라고 하고요. 발뒤꿈치 뼈를 종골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 발목과 요 사이를 우리는 여러 가지 뼈가 있는데요. 그걸 우리는 족근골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까 수근골 배웠죠? 수근골에 해당하는 뼈가 족근골이고요. 족근골은 또 여러 가지 뼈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발바닥 뼈는 아까 손바닥 뼈 뭐라 그랬어요? 중수골. 발바닥 뼈는 중족골이고요. 발가락 뼈는 아까 손가락 뼈는 뭐라 했어요? 발가락 뼈는 중족골이 되겠습니다.